해보자. 자, 요거쯤 할 텐데요. 잠깐 그만, 이제 그만 펴. 자, 맨 뒤 좀 보세요. 맨 뒤를 먼저 연습할 거예요. 저기 요거 종이 있잖아요. 여기 봐봐요. 여기 있는데 맨 뒤에다가 잠깐 정리 좀 할 거야. 잠깐 정리 좀 할 거예요. 자, 어떤 걸 정리할 거냐면 서로 다른 바구니, 그 다음에 같은 공, 그 다음에 빈 바구니 허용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바구니에 같은 공을 담는 건데 빈 바구니 허용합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H
H야. 그렇지. H야. 자, 바구니가 이렇게 있어. ABC라는 바구니가 있어. 그 다음에 공이 5개 있어요. 자, 우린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된다? 바구니에 공을 담는 거? 뭐야? 3 HO.
3H5
이걸 또다시 연상을 어떻게 해야 되냐?
C 2
X1, X2, X1, X, Z. 이것이 뭐가 된대? 5인데 X, Y, Z는 음이 아닌 정수 0 이상이다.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고요. 이 세 개를 동시에 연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 동시에. 이 세 개가 하나라는 걸 동시에 연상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보자마자 저렇게 연상해야 돼. 그러면은 요거만 잠깐만 해보자. 얘가 5인데 X, Y는 1 이상이고 Z는 0 이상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먼저 담아야 돼요.
그렇죠. 여기하고 여기는 담아야 된다고. 바구니 몇 개야? 세 개의 바구니에다 공 몇 개 썼어요?
두 개,
두 개 썼으니까 몇 개만 담으면 돼?
세 개,
그렇지. 계산 어떻게 한다?
3에 3,
5, 5, 5, 5, 5C?
5 C 2
5C.
그렇지. 5C야. 5, 4를 2로 나눠주니까 10.
10 10 10.
자, 우리 요점을 잠깐 좀 필기 좀 할게요. 자, 다 알고 있는 거지만 너무 중요해서요. 요거 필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서로 다른 바구니에 같은 공을 담는 것은 H다. 중복순열. 제일 많이 나와요. 모의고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중복순열이에요. 무조건 한 문제는 나옵니다. 최소한 두세 문제 정도 나와요. 두 문제. 한 문제는 아니에요. 두 문제 이상 나와요. 무조건이에요. 중복순열.
정민이는 나하고 이걸 안 했지?
네.
첫 느낌이 별로 안 오죠? 나랑 같이 안 해서. 난 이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물론 다르게 저기 뭐 선생님한테 배운 사람은 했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나랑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냥 별로 어려움이 없을 거야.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자, 다시 이제 되돌려요. 자, 21번을 좀 우리 정확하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 21번, 30번은 우리 못하겠잖아. 맞죠? 21번은 합시다. 30번은 못해더라도 21번만큼 우리 하자. 그래야 되니까. 자, 해볼게요. 자, 자연수야? 일단 가부터 보자고. 일단 가부터 보자고. 일단 가부터. 바구니가 몇 개 있는 거야? 바구니 몇 개? 4개의 바구니에 자연수라고 하니까 담아야 돼? 담으지 말아야 돼?
하나에
담아야 돼. 하나 이상이니까 담아줘야 된다고. 바구니에 공을 이렇게 담아줘야 된다고. 그럼 바구니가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4개의 바구니에 공이 몇 개?
8개.
여덟 개,
그렇지. 4개를 써먹었으니까 8개. 11, 10, 8이라고 쓰면 안 되죠? 빨리 하기 위해서. 3이라고 써서 11, 10, 9, 3팩, 3팩, 3, 2로 갈까요?
9, 3, 2,
3, 5.
5, 165.
그래서 얘는 15 곱하기 11이 돼서 15, 15, 165개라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가 일단 165개의 순서쌍을 갖고 있어요. 이런 게 지금 165개라고 순서쌍이. 165개의 순서쌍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만 그냥 써볼까? 1, 1, 1, 3이니까 뭐예요?
9.
9. 이런 거란 말이죠. 이런 거를 165개를 다 쓸 수는 없잖아. 무조건 165개 정도 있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필기. 일단 여기까지 필기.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165개만큼 있어요. 일단 가만히 있으면. 공부하자. 공부하면 어느 순간에 맞추겠지. 시간이 30분 정도 확보되면 풀 수 있어. 자, 165개에서요. 나 때문에요. 165개에서 점점 줄어들 거야. 나 때문에 점점 줄어들 거야. 가만히 있었다면 165개인데 가도 만족해야 되고 나도 만족해야 되니까 165개에서 더 줄어들 거라고. 나를 만족해야 돼 일단. 근데 서로 다른 점이래. 아니 서로 다른 점이 얼마나 많니?
서로 다른 점이면 일단 서로 다른 점이야. 여기서 서로 얘도 서로 다른 점이야. 근데 같은 점은 빼버릴 거야. 여기서 얘가 다 서로 다른 점이 돼야 된대. 근데 같은 점을 빼버리자. 같은 점은 어떤 말이냐면 x 좌표끼리 똑같아. A랑 C랑 똑같다는 것이고 and y 좌표끼리 똑같아. B하고 D가 똑같다는 거야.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 원래 있던 식에다가 A에다가 C를 대입하니까 2A, D에다가 B를 대입하니까 2B. 맞아요? 자, 그러면 2A 플러스 D가 B가 되니까 2B가 얼마가 되는 거야? 12. 자, A 플러스 D는 얼마야? 6이야. 자, 얘는 바구니 몇 개? 두 개의 바구니에 공 몇 개 남아요? 아유, 씨. 지금 다 자연수잖아요.
아, 이게
4개. 그럼 해보자고. 6C?
5,
아유, 잘못했어. 5C?
1,
1. 5개 정도는 쓰자고. 5개밖에 안 되니까 쓰자고, 정확하게. 5개밖에 안 되니까 쓰자고. 자, 일단 얘를 써봐. 얘를 써봐, 일단.
1,
1, 5, 2, 4, 3, 3, 4, 2, 5, 1.
2, 4, 3, 5, 1,
자, 이제 제대로 쓰자고. 제대로. 선생님 뭘 제대로 써요? 순서쌍을 제대로 쓰라고. A랑 C랑 똑같고, 아, 얘가 왜 또 D야? B인데, 씨. 그 다음에 A랑 B하고 똑같아. 그럼 얘는 뭐라고 써야 돼? A, 자. 아니, 그냥 같은 거니까 어떻게 써야 돼? 1, 5?
1, 5,
그렇지. 1, 5, 1, 5라고 써야 돼. 아니, A랑 C랑 똑같아. 여기가 순서쌍이 A랑 C랑 똑같고 B하고 D가 또니까 1, 5, 1, 5. 얘는 뭐야?
2, 4, 2, 4,
2, 4, 2, 4. 여기는 3, 3, 3, 3.
4, 4,
4, 2, 4, 2. 천천히 잘 봐요. 여기를 제대로 해야 돼. 5, 1, 5, 1. 그럼 봐요. 얘가 어딘가에는 누가 있을 거라고. 이 네 개가. 네 개가 어딘가에 있을 건데, 아니 몇 개? 5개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5개는 빼야 돼. 그 5개의 정체가 얘란 말이야. 5개를 여기서 제외를 시켜야 된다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여기 있었을 거란 말이야. 얘는 뭐야? 서로 같은 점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제외하니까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답이 몇 개가 돼?
2,
160.
160개가 되는 거라고. 165개에서 서로 다른 점이니까 서로 같은 점을 뺐다고. 그러니까 몇 개가 되는 거야?
6,
160개가 된다고. 그러니까 몇 번이 빠지는 거야? 5번은 안 되는 거야. 맞죠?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차근히가 길어서. 5개를 빼야 된다고. 그 5개의 정체를 밝혀야 돼요, 일단.
공부한 사람은 좀 돼. 공부 한번 해본 사람은 뭔가 느낌이 와요. 공부 한 번도 안 풀어본 사람은 느낌이 안 올 것이고. 자, 이제 두 점 중 어떠한 점도 y는 2x 위에 있지 않다. 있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있는 점을 빼야 돼.
빼요.
있는 점을 뺄 거라고. 자, 첫 번째. A, B가 y는 2x 위에 있을 경우 어떠한 점도 여기 있지 않대. 얘가 있는 경우. 두 번째, C, D가 y는 2x 위에 있는 경우. 세 번째, A, B와 C, D가 y는 2x에 있는 경우. 그러면 진짜 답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 160개에서 있는 경우를 빼는 거야. 1번 경우도 빼고요.
더
2번 경우도 빼고요. 근데 3번 경우는 둘 다 겹친단 말이야.
빼기.
얘가 여기, 아니 교집합이니까 우리는 한 번만 세야 되니까 이거 세고 이거 세고 여기 있는 건 두 번 셌으니까 세 번째는 빼서 진정한 개수가 이만큼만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빼요.
두 번 센 거는 한 번을 더 해줘야 돼. 그러면 우리는 1번 개수를 한번 해볼래? 자, 그럼 이 느낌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B는 뭐야?
2,
2A야? B 자리에 2A를 집어넣을 거라고. B 자리에 2A를 집어넣을 거라고. 자, 우린 1번을 여기다 다시 쓸게요. B 자리에 뭐를 집어넣을 거라고? 2A를 집어넣을 거야.
2,
그럼 뭐야? 3A 플러스 C 플러스 D가 얼마예요?
12,
12. 자, 그러면 자, A가 1부터 시작이야. A가 1일 때 C 플러스 D는
9,
9,
9야? 맞아요? 그러면 9개 그러면은 얘는 한번 써볼까? 얘는 뭐야? 지금 얘는 뭐야? 1, 8 다 써 그냥. 2, 7 아니 해. 3, 6, 4, 5, 5, 4,
5, 6,
6, 3, 7, 2, 8, 1 이렇게 9개가 있다고.
7, 8,
그럼 진짜 답은 써. 제대로 써. 진짜 이게 어려운 거야? 진짜 답을 쓸 거야. 선생님 귀찮은데 그래도 써야 돼. 진짜 답을 써야 돼. 1, B는 뭐가 돼? 2배가 되면 돼? A가 1이었으니까 B는 뭐야? 2배가 되면 된다고. 맞아요? 2, 1, 8. 됐어요? 아, 요 앞에 그러니까 뭐만 붙이면 되는 거야?
1,
뭐만 붙이면 되는 거야? 1, 2만 붙이면 돼.
2,
끝까지 다 해야 돼, 이렇게. 9개밖에 안 되니까 그 정체를 정확하게 밝혀야지 안 헷갈려. 1, 2. 이렇게 돼요. 자, 이거 됐으니까 지우겠. 아, 이거 지우면 안 되는 건데. 자, 일단 이렇게 돼. 그 다음에 다시요. A가 2일 때는 뭐가 된다? C 플러스 D가 뭐가 돼? 6이니까 6이야.
6,
맞아요? 그럼 들어가자. 2, 4. 맞죠? 이거는 뭐야? 1, 5. 맞아?
네,
아, 2, 4, 2, 3.
2, 4,
이제 느낌이 왔다고. 2, 4, 3, 3. 2, 4, 4, 2.
4, 1,
2, 4, 5, 1.
5, 1,
끝이야. A가 3이었을 때 C 플러스 D는 뭐가 된다? 얘가 3이니까 9니까 뭐예요?
3,
3. 3,6, 1,2. 됐어요?
1,
더 있나?
2, 1.
그러네. 3, 6, 2, 1. 이런 게 몇 개 있냐고. 1번이 몇 개 있냐고. 1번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1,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5개 있는데 잠깐 봐봐. 우리는 원천적으로 뭐를 배제했어요?
서로 같은 거.
서로 다른 점이라고 했잖아. 근데 서로 같은 점이 어디 있나?
2, 4, 2, 4.
그러네. 2, 4, 2, 4는 빼고 들어갔어야 되네. 2, 4, 2, 4라는 놈은 빼고 들어갔어야 되네. 얘하고 1, 5, 1, 5는 없겠고 2, 4, 2, 4는 여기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빼고 세야 되는 거라고 원래. 서로 다른 점에서만 시작했으니까. 그러니까 15개가 아니라 몇 개?
4,
14개라고. 그럼 얘도 똑같은 패턴으로 앞하고 뒤만 바뀐 거라고. 앞하고 뒤만 바뀐 거라고. 한마디로 앞하고 뒤만 바뀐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도 몇 개가 돼요?
1,
14.
14개가 되고요. 그러면 얘는 세야 돼. 또 다시 세보자. 어떻게 세면 돼? 아니, 집어넣어봐. B는 2A, D는 뭐야? 2C. 집어넣어봐. 여기다 집어넣어봐. 여기다 집어넣어봐. 집어넣어봐. 3A, 3C 아니 3C 맞죠?
네.
는 12. A 플러스 C는 뭐예요?
4,
4. 아, 그냥 써. 지금 1 뭐야? 3 맞아요? 2 2 맞아? 3 1.
1,
근데 얘는 몇이야? 두 배 치는 거잖아? 2 4 6. 두 배 치는 거잖아.
1,
어? 6 4 2.
4,
2 4 2 4도 원래 뺐어야 돼? 원래 빼고 들어갔다고. 2 4 2 4도 원래 빼고 들어갔다고. 얘도 원래 빼고 들어갔다고. 그러니까 얘 3번에 해당하는 게 몇 개예요?
2,
두 개라는 말이죠. 여기가 두 개라는 거죠. 여기가 두 개라는 거죠. 여기가 두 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몇이야? 28에다가
26.
뭐야 이게? 26을 빼면 되는 거야? 어? 26을 빼니까 뭐야? 134가 되겠어요. 조금 어렵긴 해. 최대한 선생님이 해보았습니다. 해보세요. 134. 자, 마무리 지세요.